키움증권 투자 수익률 상위 이 퍼센트, 탑 차티스트, 그리고 탑 주식 전문가, 최고 전문가 영입. 어려운 개인 투자 하시는 분들 확실한 증명된 그런 전망들 도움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영풍정밀 한번 분석해 볼, 해보도록 할 텐데요. 현재 고려 아연 그리고 거의 쩐의 전쟁이죠. 지금 저점 대비 이백 퍼센트가 상승한 이제 핫 이슈 종목이 핫 이슈. 그래서 묶여 있는 분들은 아마 다 탈출하셨을 거고 거의 모든 분들이 다 수익권일 텐데, 또 이제 저희가 보는 영풍정밀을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삼만 사천 원, 음, 이 부분 삼만 이천, 삼, 삼, 삼천 원 이 부분이 이제 맥시멈이긴 합니다. 맥시멈이긴 하고 여기서는 좀 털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자, 우선적으로는 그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라인 같은 경우 만약에 이곳, 어, 삼만 사천, 오천 원 이 부분에서 아마 매도 물량이 좀 상당히 좀 많이 나올 것이라고 좀 보고 있고, 예, 지지 라인 같은 경우도 이 삼만 원대, 어, 이 부분 좀 깨지 않는다면, 어, 위에서 조금 놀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상당히 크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네 시간 봉, 한 시간 봉 이렇게 좀 봐도 결국, 어, 제가 중요한 생각하는 라인에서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고요. 저점 대비해서 현재, 음, 어, 구천 원부터 시작된 이 상승이, 상승이 현재 이백 퍼센트 정도가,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가 됐기 때문에 여기까지 정도 삼만 오천 원 부분까지 오면은 이제 삼백 퍼센트가 돼요. 그리고 만약 여기 넘겨주면 삼만 팔천 원, 사만 원, 삼백오십 퍼센트, 그 이상은 사만 팔천 원, 사백 퍼센트, 그 이상은 오백 퍼센트, 오만 원, 오만 육천 원 정도가 됩니다. 아, 최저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오만 육천 원 정도인데, 어쨌든 이 리스크적으로 좀 가려면 삼백 퍼센트 정도부터는, 어, 리스크 관리를 좀 상당히 해야 되는 거고요. 이 추세적인 부분이 이탈이 되, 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계속해서 체크를 실시간으로 해줘야 됩니다. 음. 그래서 현재 이런 저항 부분에서, 어, 하락이 나오, 나왔지만 이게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오긴 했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것들을 좀 부딪히면서, 부딪히면서 갔을 때 결국은 좀 큰 하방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가더라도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체크를 좀 잘 하셔야 돼요. 음, 하셔야 되고, 이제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거는 아무래도, 어, 이런 부분, 어, 삼만 사천 원, 오천 원 이런 부분에서는 좀 조심을 좀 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보유자분들의 영역이기 때문에, 음, 괜히 들고 있다가 또 이렇게, 어, 또 빠져버리면 아, 그때 팔 걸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어, 아래에서 삼만 원 기준으로 좀 잘, 삼만 육백 원 기준으로 매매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.